안녕하세요. 60대 건강을 을 책임지는 건강지킴이 청춘백세입니다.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주제. 60대 이후 절대 피해야 할 음식 4가지. 건강검진 수치가 자꾸 나빠진다고요? 어쩌면 식탁에 그 원인이 있을지도 모릅니다. 첫 번째는 바로 가공육입니다. 햄, 소시지, 베이컨처럼 보기엔 익숙한 음식이지만 이 속엔 질산염, 아질산염 같은 보존제가 들어있어요. 세계보건기구 WHO는 이런 가공육을 1급 발암물질로 지정했습니다. 꾸준히 섭취할 경우 대장암 위험이 높아지고 혈압과 심혈관 질환의 주요 원인이 될 수 있어요. 건강한 대안을 알려드릴게요. 제발 닭가슴살, 삶은 계란, 두부 같은 저염 단백질 식품을 활용해보세요. 2. 설탕 많은 음료와 믹스커피. 두 번째는 달콤한 음료와 믹스커피입니다. 하루 한 잔 정도 괜찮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설탕 10g 이상 들어간 음료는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고 췌장에 부담을 줍니다. 특히 은퇴 후 활동량이 줄어든 60대에게는 당뇨병, 뇌졸중, 치매 위험까지 커질 수 있어요. 건강한 대안. 블랙커피, 보이차, 둥글레차처럼 혈당을 자극하지 않는 음료를 선택해보세요. 3. 라면과 짠 음식. 세 번째는 우리 모두 좋아하는 음식, 라면입니다. 라면 한 개에는 나트륨 1800mg 이상 들어있고 국물까지 마시면 하루 권장량의 2배에 달하죠. 짜게 먹는 습관은 고혈압, 심장병, 신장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. 나이가 들수록 체내 염분 배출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같은 양이라도 더 치명적입니다. 건강한 대안. 저염 식단을 실천하고 싶다면 국물 없이 먹는 비빔면 스타일로 바꾸거나 국물을 반만 남기는 습관부터 시작해보세요. 4. 마가린과 쇼트닝 과자, 빵류. 네 번째는 마가린, 쇼트닝, 그리고 그것들이 들어간 빵, 과자입니다. 이들 속 트랜스 지방은 혈관 속 나쁜 콜레스테롤 LDL은 높이고 좋은 콜레스테롤 HDL은 낮춰 심장 질환의 직접적인 원인이 됩니다. 특히 과자, 크림빵, 크로와상 같은 부드럽고 고소한 빵 속에 많이 들어있어요. 건강한 대안. 통밀빵, 오트밀, 견과류 스낵은 당분과 지방 함량이 낮아 비교적 안전한 간식이에요.
60대 이후 먹는 게 약이 될 수도 있고 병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4가지 음식 하루하루 줄이는 습관만으로도 혈압, 혈당, 콜레스테롤 수치가 훨씬 좋아질 수 있어요. 앞으로도 먹으면 좋은 음식, 실천 가능한 식습관 계속 알려드릴게요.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시고 댓글로 여러분이 궁금한 건강 정보도 남겨주세요.